동안 저희가 많은 비법들을 전수받았었는데요.
네.
지금까지 전수받은 약 이십여 가지의 비법 요리 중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따라하고 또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비법 요리. 언뜻 언뜻 생각나는 게 뭐 있으세요?
파절이 라면.
저는 자꾸
그 기억나요?
저 파절이.
파절이가 저 생각나고.
어.
파절이.
저는 두 라면.
파절이.
예, 예,
어, 어.
선생님이 했던 임상탕면
예. 예.
임상당면.
하고 똠양라면.
태국 똠양라면.
아,
똥면라면.
그게 너무 기억나 뭐.
똠양라면.
최고 최고.
똠양라면.
똠양라면.
아, 맛있어.
똥면라면이 최고였어.
그럼
그냥 붉은 짜장면.
붉은 짜장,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
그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거의 판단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이 방송이 안 된 거였어요.
아, 그래요?
네? 미공개 영상이었는데요. 바로 김풍 씨가 소개했던 크림 생맥주와 곁들여 먹었던 치즈칩. 기억들이 안 나는데?
아,
뭐지?
그게 안 나, 안 나갔나?
그게 그러니까 안 그냥 치즈 썰어가지고서는
과자 같은 거. 그래 그래.
아, 맞다.
그냥 렌즈에
위에다 해가지고.
어, 어.
돌려가지고 그러니까 치즈칩 되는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생각보다 그게 기억이 안 남는데.
그게. 이게 일 위라고?
그렇죠. 근데 그거 진짜 맥주 잘 맞았어.
잘 맞은 거야.
그리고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렇죠.
그치, 그치. 어, 그 우유 거품기도 대단했는데.
그렇죠.
대단했죠, 대단했죠. 우리 초창기에 비법 열풍을 처음으로
와. 어.
그렇죠.
만들었던.
거품 확 일어나고.
그렇죠.
진짜 거품, 야, 형 진짜 거품이구나.
거품 담당이야. 보통 방송에서 거품은 어떻게 돼요? 걷어내야죠. <laughs> 자, 근데 그건 말이죠. 방송이 안 된 영상이기 때문에 순위에서 열애를 시켰고요.
아.
진짜 일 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어.
네티즌들이 가장 많이 클릭한 진짜 비법 요리는 악마의 군만두!
아, 아, 진짜?
야,
아, 이 냄새가.
인정. 너무 맛있어!
야, 장난 아니다.
와, 이건 너무.
제가 사실은 음식을 못하는 상태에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서 만들었는데 아. 많은 분들이 가장 조회를 많이 하셨어요, 그 영상을.
그래. 아, 저건 비주얼 자체가 음.
맛있었어.
진짜 으, 막 질질 흘리고 있는 초코 크림 비주얼.
이게 막 그 진짜 흘러내리는 그, 그 악마의 크림, <laughs> 악마의 초코 크림은
아.
악마의 잼.
많은 분들을 자극한 게 아닌가.
그 칼로리 딱 보기만 해도 막 고칼로리가.
예. 네, 자, 일 위는요?
아, 꽃가루.
아, 그랬을 것 같아. 저거는, 음.
저건 해봄직하지.
야, 저거를 해보려고 했구나, 다른 사람들이.
저거는 그리고 한식 대첩 역시 일 등의 한식 대가들이기 때문에 그쵸.
에.
약간 신뢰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저렇게 하면 일단 라면도 찌개도 탕도 다
음, 음,
에.
가능하니까.
아.
자, 비법가루 삼 위는요? 전라도 물갈비.
전라도 물갈비.
어, 물갈비. 야, 의외다, 진짜 이거.
저거 조리 과정도 굉장히
의외인데?
이거 힘들었던 건데
힘든데.
그니까.
근데 의외로 저거 주변에서 따라하는 사람 꽤 많아요.
저거를. 야, 진짜?
저게 되게 맛있어 보였나 봐.
우리 되게 걱정했잖아요.
저
비주얼 자체가 조금 안.
그러니까.
많이들 보는 비주얼이다.
예.
근데 사실은 우리가 감동한 맛 중에 하나 있잖아요.
그렇죠.
그치, 그치,
그렇죠.
사실.
그치.
저 마지막에 우리가 국물 떠먹어보고
놀랬어요. 진짜 이 맛을 진짜 전달시키면 좋겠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진짜 맛있어. 그렇죠. 아, 전라도 물갈비. 그리고 고생도 많이 했던.
진짜 그렇죠.
진짜 진짜.
예.
처음에 계속 이런 식으로 녹화를 할 거면은 중간에 그만둬야 되나 싶을 정도로 와, 장난 아니었죠 이게.
여덟 시간 동안 쟀던 실제로. 자, 사 위요.
역시 아, 저 진짜
아, 크림
맥주.
많은 분들이 맥주집에 가서 주머니에서 뭘 꺼냈는지.
그러니까요.
주섬주섬. 주섬주섬.
그래서 거품을 계속 덮는.
그렇죠.
예. 자, 오 위는요?
붉은 짜장.
붉은 짜장면.
붉은 짜장, 붉은 짜장면 맛있었지.
사실 우리 첫 번째 히트작,
네, 첫
그렇죠.
그렇죠.
번째.
저희 비법의 히트작이었죠. 많은 분들이
그리고 소유진 씨가 직접 이렇게 해가지고 또 올리브에
아, 맞아요. 에스엔에스에
아, 맞아, 맞아.
올려서 또 화제도 되고.
올려주셔가지고 저거 할 때 정상훈 씨가 생각보다 요리를 너무 능숙하게 해서 깜짝 놀랐었어요.
해가지고.
그렇죠.
저요?
음, 맞아, 맞아.
너무 잘 썰고 또 그 맛을 재현을 너무 잘해주셔서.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제작진이 되게 당황했죠.
음.
캐릭터 어떻게 잡아야 되지? <laughs> 처음에는 이렇게 캐릭터 잡지 않았는데
예.
그때 잘 못했어야 되는 건데.
캐릭터 꼬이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그 붉은 짜장면을 정말 많이 했어요. 지인분들한테.
아, 해줬어요?
예.
어.
아.
그래서 친구분들, 뭐, 그러니까 와이프가 친구분들을 그렇게 계속 초대를 해요. 그래서 왜 그러지?
오, 뒤에 사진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우와, 우와.
와, 와, 붉은 짜장. 많은 분들이 하셨구나, 이렇게.
와, 진짜 많이.
이거 붉은 짜장면 한 거예요?
야, 붉은 짜장면 많이
붉은 짜장면. 와, 붉은 짜장.
짜장면 사람들이
하셨다.
어, 이산호 셰프께서 꼭 한번 놀러 오라고 그랬는데요.
음,
아, 진짜 우리 거기 한번 가요.
아, 백,
그러니까요.
가야겠다.
백주 좋은 거 있다고.
그러니까
예.
어.
우리 거기서 좀 왠지 좀 대접 좀 해주실 것 같지 않나요?
아, 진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 뭐,
얻어먹을 생각부터 해, 보면은
어, 어.
아,
우리 좀
우리가
돈만 들어도 뭐 한 접시
가시죠요.
우리가 뭘 한 게 있다, 우리는
주시겠지.
아니, 깐풍기는 주실 거야.
따라하기만 했지 뭐.
어, 뭐.
깐풍기에 해삼 주스 정도는 주실 거예요.
주스요? 야.
<laughs>